멘토님께 질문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인도네시아 글로벌 비즈니스에 관련되어서 제가 잘 아는 지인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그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 결과가 없어서 굉장히 실망하시는 것 같아요. 이런 경우에 어떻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야 될까 멘토님께 묻습니다.
자, 우리 인류문화 홍문화 리더님, 그 소위 말하는 그 로타리 활동을 열심히 하는 그 Rotarian이고 또 글로벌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려는 그런 그 개인별 목표가 세워서 세컨 라이프를 아주 알차게 그 주중에는 또 이제 농장에서 농사를 지으시고 또 틈틈이 또 자기개발 학습을 하고 또 이 지쿠퍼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이제 시작하고 이제 글로벌에 대한 그 관심을 갖는 거, 그거 자체만으로도 난 상당히 대단한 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지금 그 영상 뒤에 보기에는 국내 업계 중 최초 제너럴 지쿱이 갖고 있듯이 지쿠퍼 중 최초의 이제 글로벌의 기반을 잡는 난 그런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인도네시아가 이제 오픈되었죠. 오픈되고 지쿱 사업을 전달하는 이 파트너가 결과가 없어서 힘들어한다고 어떻게 위로할까 하는 건데, 이게 우리가 그 DSA라는 게 그 Direct Selling Association이거든요. 예, 직접 판매 협회를 얘기하는 건데, 이게 직접적이지 않았을 때는요, 위로하는 게 아니고 축하해 줘야 될 일입니다. 실질적으로 인도네시아에 무슨 비즈니스의 뭐 big plan을 가지고 big picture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직접 가지도 않고 지인에게 이 그 제품의 그 체험이나 사용을 전달했는데 그걸 다시 전달하는 과정에서 그게 뜻대로 되지 않죠. 왜? 그 체험들이 나와야 검증이 되는데 새로운 신상품이 들어오면 다 의심의 논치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랬을 때 그 결과가 없어서 그 힘들어할 게 아니고 체험의 결과를 기뻐해야 돼, 축하해야 될 일입니다. 축하한다고. 사업이 나가고 멤버를 늘리는 것보다는 본인이 거기서 현지에서 사용하는 느낌이 어떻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게 좋은 것이고, 그리고 본인이 체험했을 때 그 기후나 그 지형이나 그 소비 문화에는 맞는가 안 맞는가 그런 질문들을 해주고, 만약 이거를 전달을 하고 싶으면 뭐 현지에 있는 뭐 한국인들을 전달하면서 우리 제품을 이제 잘 쓰고 알리자 하는 그런 캠페인성인지 아니면 사업 소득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그걸 하는 건지에 대한 그런 구분들을 먼저 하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는 제품이 발이 달려 있거든요. 좋은 제품은 무조건 확산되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첫째, 인도네시아에 소위 말해 유통의 허가를 받고 라이센스를 받고 비즈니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밀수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고 합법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건데, 그 이전에 제품의 효력들을 느끼게끔 그 제품에 대해서 알려주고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주고, 그거를 중간에서 소개한 사람도 소개한 사람일지라도 제품이 좋아야, 누가 한국에서 지인이 소개했다 하는 것보다는 내가 써보니까 괜찮은데 비즈니스는 내가 하는 일 때문에 안 되고 아마 그 연결고리로는 가능한데 이거는 아주 딱 맞아 떨어질 것 같다. 그런 부분에서 제품 체험 쪽으로 먼저 해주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과정들 막 사업하고 멤버가 되고 하는 것보다 한국에서 온 분을 통해서 뭐 제품을 알게 되었다라든가 한국에서 보내온 제품을 통해서 써보게 됐다 해서 그런 순서들을 알릴 수 있는 토대 그리고 접점을 찾는 거를 나는 먼저 하는 게 좀 서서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 최고의 네트워커가 되기 위해 지금 성장하고 있는 지쿠퍼 마타하리 정민순입니다.